안녕하세요. 타로 보는 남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내가 호감을 가지고 있는 짝사랑 상대방에 대해서 카드를 골라볼까 하는데요. 이 영상은 영상을 연속적으로 시청하시는 방식이 아니라 중간중간 카드를 선택하셔야 하는 경우가 총 3번 있으니 카드를 선택하실 때 해석을 확인하신 후 다음 카드를 고르는 클립으로 이동해 주셔야 원활한 시청이 가능하십니다. 먼저 다음의 카드들 중 매니 5개의 카드 중에서 첫 번째 카드를 골라주세요. 첫 번째 카드는 현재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대방의 나에 대한 감정을 알아보는 카드입니다. 셋, 둘, 하나. 선택하신 카드의 해석으로 이동해주세요. 첫 번째 라인의 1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나에 대한 감정에 대한 해석입니다. 펜타클 2번 카드는 변화와 균형, 그리고 선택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지금 짝사랑하는 사람이 당신에게 품고 있는 감정 역시 확신보다는 고민과 변덕이 섞여 있을 가능성이 크겠는데요. 상대는 당신을 호감 어린 시선으로 바라보기도 하지만 동시에 명확한 감정을 결정하지 못한 채 흐름에 몸을 맡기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다정하게 다가오는 듯 하지만 어떤 순간에는 거리감을 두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 감정은 완전히 부정적인 것도 긍정적인 것도 아니겠는데요. 오히려 상대방이 아직 감정을 정리하는 과정에 있거나 다른 요소들, 일, 인간관계, 개인적인 고민 등이 영향을 주고 있을 가능성이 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상대의 반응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천천히 서로의 감정을 조율해 나가는 것입니다. 상대가 스스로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관계를 이어가면서 감정을 키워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겠네요. 두 번째 카드 선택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첫 번째 라인의 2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나에 대한 감정에 대한 해석입니다. 완드 10번 카드는 부담과 책임, 무거운 짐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지금 짝사랑하는 사람이 당신에 대해 느끼는 감정 역시 가볍거나 편안한 감정보다는 어딘가 부담스럽고 복잡한 감정일 가능성이 크겠는데요. 상대는 당신의 존재를 알고 있고 어느 정도의 감정도 가지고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을 기쁘게 받아들이기보다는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고민을 더 많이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감정의 무게는 상대가 현재 처한 상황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을 수 있는데요. 일이나 학업, 인간관계 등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연애의 여유가 없거나 혹은 당신의 마음을 알면서도 쉽게 반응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또한 상대가 짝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 자체를 부담스럽게 느끼고 있을 가능성도 있겠네요. 이럴 때는 상대가 자신의 감정을 차분히 정리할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억지로 관계를 밀어붙이기보다는 상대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배려하며 천천히 다가가는 것이 더 좋은 방향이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한 걸음 물러나는 것이 관계를 발전시키는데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두 번째 카드 선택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첫 번째 라인의 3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나에 대한 감정에 대한 해석입니다. 은둔자 카드는 깊은 내면의 탐색과 혼자만의 시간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짝사랑하는 사람이 당신에 대해 가지는 감정은 어떨까요? 이 사람은 당신의 존재를 알고 있지만 적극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자신의 감정을 스스로 정리하는 데 집중하고 있을 가능성이 클 수 있습니다. 당신에 대한 호감이 없다고 단정짓기는 어렵지만 그렇다고 당장 관계를 발전시키고 싶은 마음도 크지 않을 수 있겠네요. 이 카드는 상대가 현재 자신만의 세계 속에서 머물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마도 상대는 연애보다는 개인적인 고민, 목표 혹은 스스로 성장하는 과정에 더 집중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과거의 연애 경험으로 인해 조심스러워져서 쉽게 마음을 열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이럴 때는 성급하게 다가가기보다는 상대가 충분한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가 자신만의 시간을 통해 마음을 정리하고 자연스럽게 당신을 향한 감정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 올 수도 있으니까요. 때로는 기다림이 가장 강력한 표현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두 번째 카드 선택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첫 번째 라인의 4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나에 대한 감정에 대한 해석입니다. 완드의 시종 카드는 설렘과 호기심, 그리고 새로운 가능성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그렇다면 짝사랑 중인 사람이 나에게 품고 있는 감정은 어떨까요? 이 카드는 상대가 당신에게 호기심을 가지고 있으며 당신과의 관계에서 새로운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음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아직 깊이 있는 감정으로 발전한 것은 아닐 수도 있겠는데요. 상대는 당신을 매력적이고 흥미로운 사람으로 보고 있으며 가벼운 관심을 가지고 다가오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상대가 평소보다 적극적으로 말을 걸거나 장난을 치는 등의 행동을 보였다면 이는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감정이 깊은 사랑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 이제 중요한 것은 상대와의 자연스러운 교류를 통해 더 많은 순간을 함께하는 것입니다. 가볍지만 즐거운 대화를 나누고 상대의 관심사를 공유하며 교감을 쌓아보세요. 완드의 시종이 의미하는 새로운 시작처럼 당신과 짝사랑하는 상대 사이에도 새로운 감정이 피어오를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두 번째 카드 선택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첫 번째 라인의 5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나에 대한 감정에 대한 해석입니다. 완드 2번 카드는 선택과 가능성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신이 짝사랑하는 사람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아마도 이 사람은 현재 당신을 두고 고민하고 있을 가능성이 크겠네요. 당신에게 관심이 있지만 그 감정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혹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아직 결정을 내리지 못한 상태일 수 있습니다. 마음 한편에는 호기심과 끌림이 있지만 동시에 신중하게 상황을 지켜보려는 태도도 함께 존재할 수 있겠고요. 이 카드는 상대가 미래를 바라보며 여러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당신이 더 적극적으로 다가간다면 이 사람도 당신을 향한 감정을 확실히 인식하게 될 가능성이 높겠네요. 하지만 지금은 상대가 스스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시간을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때로는 가벼운 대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친밀감을 쌓아가는 것이 감정을 더 깊이 깨닫게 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완드 2번은 앞으로의 방향이 결정되지 않은 상태를 의미하는 만큼 관계의 흐름을 조심스럽게 지켜보며 자연스럽게 다가가 보세요. 상대의 마음이 어느 순간 분명한 결정을 내릴 때 그 선택이 당신을 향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두 번째 카드의 선택입니다. 이번 카드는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카드입니다. 영상에 표기된 가운데 라인의 5개 카드 중에 본인의 느낌이 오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셋, 둘, 하나. 선택하신 카드의 해석으로 이동해주세요. 두 번째 라인의 1번 카드로 찾아보는 짝사랑에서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입니다. 펜타클 7번 카드는 기다림과 인내를 의미하는 카드로 지금 짝사랑 중인 상대와의 관계에서 가장 큰 경고는 조급함과 성급한 기대입니다. 지금의 관계는 아직 완전히 무르익지 않았고 상대방의 마음도 천천히 성장하는 과정에 있을 수 있는데요. 만약 너무 빨리 결과를 보려고 하거나 상대에게 부담을 주는 행동을 한다면 관계가 오히려 멀어질 수 있겠네요. 또한 이 카드는 지나치게 한쪽만 노력하는 관계를 주의하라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짝사랑은 때때로 한 사람이 모든 감정을 쏟아붓고 상대방은 그 마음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상대가 정말 당신과의 인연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는지 아니면 단순한 호의와 관심 정도인지를 잘 구분해야 합니다. 지금은 마음을 차분히 다스리고 상대와의 관계를 자연스럽게 이어나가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때로는 한 걸음 물러서서 상대의 반응을 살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너무 앞서가지 말고 서로의 속도를 맞추며 다가간다면 짝사랑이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열릴 거예요. 세 번째 카드 선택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두 번째 라인의 2번 카드로 찾아보는 짝사랑에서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입니다. 펜타클 8번 카드는 노력과 끈기, 점진적인 성장을 의미하는 카드인데요. 짝사랑하는 상대와의 관계에서 조심해야 할 점은 너무 일방적인 노력에만 의존하는 것입니다. 연애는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인데 당신만 상대를 위해 노력하고 애쓰고 있다면 결국 지칠 수밖에 없겠지요. 상대도 당신에게 관심이 있는지 감정이 발전할 여지가 있는지를 살피면서 노력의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이 카드는 서두르지 말 것을 경고하는데요. 펜타클 8번은 숙련과 연습을 의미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상대의 마음을 얻으려는 시도보다는 천천히 다가가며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조바심을 내거나 너무 많은 감정을 한꺼번에 표현하면 상대방이 부담을 느껴 멀어질 수도 있지요. 무엇보다 자신을 잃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대에게 잘 보이기 위해 지나치게 변하려 하거나 무조건 맞춰주려고 하면 오히려 관계가 어긋날 수 있겠지요. 짝사랑이 연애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상대와의 조화도 중요하지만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도 필요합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자연스럽게 서로에게 스며드는 과정을 즐긴다면 더 좋은 결과를 맞이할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 카드 선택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두 번째 라인의 3번 카드로 찾아보는 짝사랑에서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입니다. 컵의 시종 카드는 순수한 감정, 설렘, 그리고 시작되는 감정을 의미하는 카드인데요. 지금 짝사랑 중인 사람과의 연애 가능성에서 조심해야 할 점은 감정에 휩쓸려 섣부른 판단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컵의 시종은 감정이 풍부하고 사랑에 대한 기대가 크지만 때로는 현실적인 부분을 간과하기 쉬운 카드이기도 합니다. 상대의 작은 관심이나 친절을 크게 의미 부여하며 혼자만의 상상 속에서 관계를 과장하거나 착각하는 것은 경계해야 되겠네요. 또한 이 카드는 솔직한 감정 표현이 중요하지만 너무 감정적이 되는 것은 피해야 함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짝사랑하는 상대에게 감정을 전할 때 과도하게 들뜬 모습이나 서둘러 고백하려는 태도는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겠지요. 상대의 반응을 천천히 살피면서 자연스럽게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을 이상화하는 것도 주의해야 합니다.
컵의 시종은 사랑에 대한 환상을 품기 쉬운 카드라 상대를 실제보다 더 완벽한 존재로 여기거나 기대감이 커지면서 실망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천천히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의 흐름을 차분히 조절하며 현실적인 기대치를 가지면서 다가간다면 더욱 건강한 관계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질 거예요. 세 번째 카드 선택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두 번째 라인의 4번 카드로 찾아보는 짝사랑에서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입니다. 전차 카드를 뽑았다면 지금 짝사랑하는 사람과의 연애 가능성에서 조심해야 하는 것은 지나치게 공격적이거나 주도적인 태도입니다. 이 카드는 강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어 상대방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싶은 마음을 불러일으키는데요. 하지만 너무 강하게 밀어붙이면 상대방이 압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조급함은 금물이겠는데요. 전차 카드가 표현하는 것은 전진하고 승리하는 에너지이지만 상대방의 감정과 상황을 고려하는 세심함도 중요합니다. 너무 빠르게 관계를 진전시키려고 하거나 강한 주도권을 행사하려는 마음은 상대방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의 반응을 존중하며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필요하겠네요. 너무 서두르지 말고 상대방과의 흐름에 맞춰 나가세요. 여유와 인내를 가지고 두 사람의 감정이 자연스럽게 맞아갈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더욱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카드 선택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두 번째 라인의 5번 카드로 찾아보는 짝사랑에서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입니다. 완드 4번 카드를 뽑았다면 지금 짝사랑하는 사람과의 연애 가능성에서 조심해야 하는 것은 상대방에 대한 지나치게 강한 기대감입니다. 이 카드는 당신이 상대방에게서 안정감을 찾고 싶어하는 마음을 잘 보여주는데요. 하지만 그 안정감을 너무 빨리 얻으려 하거나 기대감을 키우는데 집중하다 보면 관계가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상대방의 마음을 알아가며 자연스럽게 관계를 발전시켜야 합니다. 너무 많은 감정을 한 번에 쏟아내지 마세요. 상대방은 그만큼의 부담을 느낄 수 있고 이로 인해 거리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 카드가 전하는 메시지는 자신의 중심을 잃지 말고 관계를 발전시키는 과정에서 자기 자신을 잃지 말라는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맞추려다 보면 본래의 자신을 잃을 수 있겠는데요. 결국은 자신의 내면에 충실하게 마음의 균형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는 항상 양방향의 흐름이 있어야만 건강하게 발전합니다. 자기 중심을 지키며 상대방과의 관계도 자연스럽게 흐를 수 있도록 조심스럽게 다가가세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카드의 선택입니다. 이번 카드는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대방과 좀 더 잘 되기 위한 방법이 무엇인지를 찾는 카드입니다. 영상에 표기된 가장 아랫줄의 카드들 중에 원하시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셋, 둘, 하나. 선택하신 카드의 해석으로 이동해주세요. 세 번째 라인의 1번 카드로 찾아보는 잘 되기 위한 방법입니다. 컵 에이스 카드를 뽑았다면 지금 짝사랑하는 사람과 잘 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심 어린 감정의 흐름입니다. 이 카드는 새로운 감정의 시작과 순수한 호감을 상징하며 상대방에게 솔직하고 따뜻한 마음을 보여줄 때 관계가 자연스럽게 발전할 가능성이 크겠네요. 지금 필요한 것은 거창한 이벤트나 화려한 표현이 아닙니다. 작은 관심과 배려, 그리고 진정성 있는 대화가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억지로 감정을 숨기거나 계산적인 태도를 보이기보다는 상대방과 함께 있는 순간을 즐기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네요. 컵 에이스는 감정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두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데요. 상대방을 조급하게 재촉하거나 감정을 과하게 쏟아내기보다는 서서히 친밀함을 쌓아가세요. 진심은 결국 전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상대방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고 감정을 나누는 과정에서 신뢰를 쌓아간다면 이 사랑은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세 번째 라인의 2번 카드로 찾아보는 잘 되기 위한 방법입니다. 컵의 왕 카드를 뽑았다면 지금 짝사랑하는 사람과 잘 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감정을 성숙하게 다루는 것입니다. 이 카드는 깊은 이해와 따뜻한 배려를 상징하며 감정을 조절하고 상대방에게 안정감을 줄 때 관계가 긍정적으로 발전할 수 있음을 의미하는데요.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감정의 기복을 줄이고 상대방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짝사랑하는 사람에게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감정에 휩쓸려 성급한 행동을 하기보다는 한 걸음 물러서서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겠네요. 컵의 왕은 감정의 흐름을 조화롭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정이 앞설 때일수록 더 깊은 신뢰를 쌓을 수 있도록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하세요. 조급함을 버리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다가간다면 상대방도 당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받아들일 준비를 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세 번째 라인의 3번 카드로 찾아보는 잘 되기 위한 방법입니다. 컵 5번 카드를 뽑았다면 지금 짝사랑하는 사람과 잘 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상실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이 카드는 실망과 후회를 의미하지만 동시에 아직 남아있는 기회와 희망도 함께 내포하고 있는데요. 짝사랑을 하면서 상대방이 내 기대만큼 반응하지 않거나 관심이 없어 보이는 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실망감에 빠져 현재의 가능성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컵 5번은 이미 엎질러진 물보다는 아직 남아있는 컵에 집중하라는 메시지를 전하는데요. 즉, 상대방이 보여주는 작은 관심이나 긍정적인 신호를 놓치지 말고 그 부분을 더욱 발전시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나간 후회보다는 앞으로 다가올 기회에 집중하세요. 너무 조급하게 결론을 내리거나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이면 오히려 상대방과의 거리만 멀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현실을 직시하면서도 남아있는 희망을 믿고 천천히 다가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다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관계가 발전할 가능성이 열릴 것입니다. 마지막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세 번째 라인의 4번 카드로 찾아보는 잘 되기 위한 방법입니다. 완드 9번 카드를 뽑았다면 지금 짝사랑하는 사람과 잘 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신중한 접근과 인내입니다. 이 카드는 그동안 많은 경험을 통해 조심스러워진 마음과 경계를 의미하는데요. 아마도 당신은 이전의 연애에서 상처를 받았거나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쉽게 다가가기 어려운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조급함보다는 한 걸음씩 차분하게 나아가는 것이 중요해지겠네요. 지금 상대방도 당신과의 관계에서 어떤 경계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크겠는데요. 너무 성급하게 마음을 표현하기보다는 상대방의 반응을 살피고 천천히 신뢰를 쌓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완드 9번은 경계심이라는 키워드를 내포하고 있지만 동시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버티는 인내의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상대방이 편안하게 다가올 수 있도록 자연스러운 흐름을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너무 앞서 나가려 하면 상대방은 부담을 느낄 수 있고 반대로 지나치게 조심하면 관계가 정체될 수도 있습니다. 작은 행동 하나하나를 신중하게 선택하면서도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전할 수 있는 순간을 기다려보세요. 결국 꾸준한 노력과 인내가 이 짝사랑을 이루는 가장 큰 열쇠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 클립으로 이동해주세요. 세 번째 라인의 5번 카드로 찾아보는 잘 되기 위한 방법입니다. 펜타클 3번 카드를 뽑았다면 지금 짝사랑하는 사람과 잘 되기 위해 중요한 것은 협력과 소통입니다. 이 카드는 혼자가 아닌 함께 노력할 때 성과를 얻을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즉, 상대방과 자연스럽게 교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서로를 이해하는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짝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혼자만의 감정에 집중하고 있다면 상대방과의 소통이 부족할 가능성이 크겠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상대방이 관심을 가지는 주제나 공통의 관심사를 찾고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늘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이 카드는 팀워크를 강조하는 만큼 상대방과 함께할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이나 취미 혹은 같은 목표를 공유하며 협력할 기회를 만든다면 단순한 호감에서 더 깊은 유대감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무엇보다도 펜타클 3번은 서로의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 관계를 발전시키는 핵심이라고 말합니다. 상대방의 생각과 감정을 존중하며 서두르지 않고 함께 성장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세요. 그렇게 한 걸음씩 다가가다 보면 당신의 짝사랑이 더욱 현실적인 사랑으로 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카드는 이번 영상을 마주하게 된 여러분이 지금 자신에게 던져야 하는 질문입니다. 1번 카드인 마법사 카드가 나오셨는데요. 이 카드가 지금 짝사랑하고 있는 당신에게 던지는 질문은 나는 이 감정을 어떻게 주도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을까? 입니다. 마법사는 가능성과 창조의 에너지를 품고 있는 카드인데요. 즉, 단순히 상대방의 반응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이 관계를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지를 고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짝사랑은 때로 막연한 기다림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법사는 당신에게 능동적인 태도를 요구합니다. 나는 이 감정을 표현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혹은 이 짝사랑이 나에게 어떤 의미를 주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져보세요. 또한 마법사는 커뮤니케이션과 자기 표현의 힘을 상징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상대방과 자연스럽게 소통할 기회를 충분히 만들고 있는가? 라는 질문도 중요하겠네요. 감정을 숨기기만 한다면 이 관계는 정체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당신이 가진 매력과 자신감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고민하며 적극적으로 다가가 보세요. 마법사는 당신에게 그 힘이 이미 주어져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호감을 가지고 있는 짝사랑 상대방에 대해서 카드를 선택해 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순서로 카드들을 선택하셨나요? 댓글로 자신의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